이거 지민 선수 아니에요?
맞아요. 지금 커피 차가지고.
다시 돌아와서 공을 던져봤잖아요. 어떤 거 좀 신경 쓰고 준비를 했었어요?
일단 어제는 이정후 선배님이랑 김혜성 선배님이 컨디션 좋으니까 그 앞에 안 쌓아두려고 좀 신경 썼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4위가 좀 아쉽죠.
아,
이정후랑 김혜성한테는 정타 맞아서 어쩔 수 없는데 나머지는 다 바가지였으니까 그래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네.
어쨌든 5이닝 채웠으니까 이겼으면 더 좋았을 텐데 더 져서 아쉽습니다.
네. 그래도 볼넷으로 주자 내보낸 것보다는 승부해서.
그쵸. 본래도 상황 안 줄 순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안 주려 하고 있고 최대한 승부하면서 맞아봐야지 좀 다음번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알아가니까 최대한 좀 승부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. 맞아 보니까 어땠어요?
저번에도 한번 맞았잖아요. <laughs> 시원하게 맞았잖아요 그때.
아니, 그래도 워낙 좋은 선수들이다 보니까.
다 1군에서 뛰고 있는 좋은 선수들이고 상대하기 까다로운 타자들이죠. 이기려고 던져야 되겠지만 좀 배움에서 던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
네. 네, 네. 비 와요?
하고
좀 쉬어가면서 약간 이렇게 생각도 정리해 볼 수 있는, 몸도 쉬어가면서 그런 시간은 됐을 것 같은데 좀 어떤 걸 생각을 하면서?
일단 2군가 있는 동안 손승락 감독님한테 커터 어떻게 던지는지 좀 물어봐가지고 배워서 어제도 한 5개? 6개 써봤는데 어쨌든 있다는 것만 보여준 건 그래도 괜찮게 들어갔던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연습하려고 하고 있고 일단 좀 많이 생각했죠. 그렇게 솔직히 연타 그렇게 맞기도 쉽지가 않은데 맞았으니까 뭐가 문제인지 한번 다시 고민도 해봤고 좀 더 쉬면서 그냥 편하게 쉬면서 좀 컨디션도 다시 체력도 다시 안배했고 그러면서 어제 던졌는데 어제 너무 습하더라고요.
네.
너무 더웠어요 진짜.
더 더울 건데 앞으로.
큰일 났네. 8월만 빨리 넘어갔으면 좋겠네.
좀 컨디션 관리를 위해서 어떻게 신경을 써요? 선배들 얘기 물어보기도 할 거 아니에요? 여름 어떻게 보내요? 이런 거. 네.
이거는 직접 경험해보는 게 더 빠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잘 먹고 잘 쉬어야죠. 최대한 몸 안 움직이려 하고 최대한 그냥 체력 좀 안배하려 하고 그러면서 어쨌든 겪어봐야죠.
네. 네.
몇 년, 몇십 년을 해야 되는데 몇 년, 몇십 년을.
지금 또 선발진이 이제 약 위기잖아요. 기아 입장에서. 이게 어린 선수 입장에서 좀 부담도 되기도 하고 한편으로 나도 좀 뭔가 역할을 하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도 있을 것 같아요.
제 것만 잘하면 되죠.
내 거만 하자.
제 것만. 제가 나갔을 때만 제가 좀 더 집중해서 던지면은 저 다른 형들이나 선배님들은 어쨌든 다 다시 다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제 것만 잘하면 되죠. 제 것만.
어제는 이제 89쪽 이렇게 끊었고 이제 다음 피칭 좀 더 늘려갈 거 아니에요?
그냥 저 던지다 보니까 80개가 돼 있더라고요.
다음부터는 좀 더 이닝을 더.
뭐 이닝을 오래 끌 수 있으면 좋은 거죠. 투수들도 아낄 수 있고 이닝을 좀 오래 던지면은 그게 좀 더 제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너무 더워 보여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너무 더워요. 너무 습해요.
더위를 너무 많이 타는구나.
열이 많아가지고 여름 되면은 진짜 하루 종일 이러고 다닙니다.
네. 네.
<laughs>
영철 선수는 어렸을 때 얼굴 똑같았을 것 같아요.
저 어릴 때 사진이요?
네.
저 있는데 사진? 저 유튜브에 나왔는데 안 보셨죠?
미안해, 한번 찾아볼게요.
네, 저기 유튜브 관리자분 계시는데.
아, 예, 제가 잘못했네요. 확인해 볼게요.
네. 지민이 형 좀 찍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지민이 형. 저 안에 지금 지민이 형 잡혀 들어가고 있어요.